자, 시작 얘기해봐. 엄마 뭐라고?
그러면 마흔 정도면 사십, 사십 년 전이네.
어, 철우가 마흔여덟이야, 지금. 사십칠 년 전이야, 사십오, 한 사십칠 년 전에?
응, 사십칠 년 전이죠.
뭐?
사십칠 년 전, 사십칠 년 전 전철우가
음,
돼지같이 살이 쪄서 그때 우량아 대회가 있었거든.
어, 어,
그런데 거긴 내 옆에서 다들 거기 나가라고 빨리 시, 신청하라고 그러는데 내가 바빠서 못했는데 가수 현미 아들이 철우하고 비슷한데 걔도 돼지야.
어,
그래서 걔 엄마가 현미가 상 탔는지 안 탔는지 기억은 없고 나갔어.
어,
그래서 현미 아들도 돼지고 현미 아들 현미도 별명이 돼지 엄마야.
어.
근데 나도 덩달아 따라서 동네에서 돼지 엄마고 되고 아들은 안 보고 내 이름이 돼지 엄마야.
<laughs> 근데 왜, 근데 철우가 그럼 우량아 대회 안 나간 거야?
안 나간 게 아니라 못 나갔지.
못 나갔어?
내가 바빠서 데리고 나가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다들 합격할 거라고 상 준, 상품을 많이 준다고 하라고 그랬는데 내가 바빠서 못했지.
음, 음. 아, 근데 엄마가 그때 현미 엄마를 알았어? 현미를?
아니, 현미 엄마는
현미는 가수 현미?
가수니까 알지. 어, 난 맨날 맨날 난 텔레비 나오고 가수 나오는데 자기가 자발적으로 나와서 우리 아들 와서 내 별명이 돼지 엄마다.
아, 가수 현미가 그때 당시에 나갔었다고. 아, 아,
그래서 알았지.
음, 음,
그리고 나이도 비슷하고 나하고 나보다 두 살 위인가 한 살 위야.
아, 아, 그래.
어, 나하고 비슷하고.
그때 우량아 대회가 인기였나 보지?
진겠지. 그래가지고 그때는 요즘에 살찌면 큰일 난데 그때는 살찌는 게 이제 돈 많은 사람 애들은 살찔 거야. 빠빠한 사람은 남자들도 살이 살이 찌고 배가 뚝 나오면 사장님이잖아.
아, 아, 그때 당시에는 살이 쪄야지 부자구나.
그, 그 당시에는 그렇지. 어, 요즘에는 그렇지.
<laughs> 칠십 년대.
음, 요즘 같이 이제 뭐 일, 저 뭐야 칠십 년대니까 맞아.
어, 음, 요즘, 요즘에는 다이어트를 안 하면은 부자가 아니지.
그건 가난뱅이 살고 그때 그래서 그 그럼 음.
가난뱅이지. 어, 또 이렇게 바뀌었어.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어. 아, 세상에.
지금은 가난한 사람이 살찌고 부자는 다 날씬하고 옛날에는 부자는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은 살찌고.
음, 음, 그랬구나.
<laughs> 음,
음, 좋아, 좋아. 엄마 고마워.
음, 음.
얘기 들려줘서.